참 제가 느끼는 거지만 부동산은 진짜 직접 와봐야 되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그 둔촌역에서 딱 내려가지고 딱 보면은 둔촌 주공아파트 지금 우리가 본 데가 성벽처럼 일자로 해가지고 쫙 마, 막아서 시야가 안 보였어요.
응. 네. 오. 네.
이 뒤쪽이 뭐가 있는지. 그래서 저는 그 둔촌주공 뒤에는 뭐가 거의 없는 줄 알았거든요.
어어어.
근데 아니네요.
많죠. 아파트 되게 많아요.
어마어마하네요. 네.
그러니까 거기가 워낙 크니까 사람들의 시선이 거기에 머무르는데, 제가 그때 이쪽 아파트 한번 보자고 한창 많이 올랐을 때 여기 저평가된 것 같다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어,
여기 뒤쪽이 이제 저희가 네이버 지도로 봤을 때는 아무것도 없는 그런 초록색 공간이었는데 좀 허허벌판처럼 지금도 보면 건물이 별로 없어요. 이게 구글에서 봤을 때는 뭐 십육 년, 십칠 년도 정도까지의 기사들을 봤을 때는 이 주변이 그린벨트로 묶여 있다고 돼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도 이제 개발이 이 지역도 구호선도 들어오고 개발이 되면서 어, 그런 것들이 좀 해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분양한다는 글들도 본 것 같아요.
여기 아파트 리모델링 해가지고 내년에 이주를 시작하나 봐요. 속도가 좀 빠른 것 같고 이게 재건축인 줄 알았는데 리모델링이래요.
어, 아파트들이 물론 오래되긴 했는데 이제 다 재건축 들어가기 시작하고. 구 호선 들어온 지가 얼마나 됐나요?
얼마 안 됐죠? 작년이죠.
중앙병원 역이 지금 급행인가요?
네, 급행입니다.
아, 그게
마지막 현재로서 삼 단계로서는 종점이고요.
네.
이것도 뒤로 연장되겠죠?
아, 아까 전에 맨 처음에 봤던 데는 현대 사 차였거든요. 근데 여기는 지금 현대 일 차. 아, 현대 또 일, 이, 삼 차.
어, 구석구석에 삼 차도 일, 이, 삼 차 다 있는 것 같아요.
네.
우리 다 안 봐서 그렇지.
여기 현대아파트가요, 그 리모델링 추진하는 단지 중에서도 어, 상당히 좀 주목받는 데입니다. 왜냐면은 리모델링 하는 데가 많은데 이게 수평 증축과 수직 증축이거든요. 수직 증축은 아무래도 이제, 어, 안전진단이라던가 이런 절차상의 시간이 훨씬 많이 걸려요. 근데 수평 증축 같은 경우에는 속도가 좀 빨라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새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오르다 보니까 새 아파트가 될 아파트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데, 지금 제가 알기로 수평 증축만 하는 곳은 많지 않아요. 저기 개포동, 그리고 이촌 현대아파트, 그리고 오금아남, 그리고 여기 둔촌 현대 예정인데, 아무래도 이제 둔촌 현대아파트가 구 호선 바로 역세권이고 둔촌주공 옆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학교도 옆에 끼고 있고요. 그래서 더 이제 투자처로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옆에 보시는 곳은 동아아파트고요. 그 뒤에 있는 게 둔촌 푸르지오입니다. 여기도 지금 보시면은 아파트 단지들이 같이 모여 있고요. 어, 세대수는 사실, 어, 엄청 크진 않아요. 둔촌 푸르지오가 이제 한 팔백 세대 정도, 그리고 둔촌 현대아파트는 오백 세대 정도, 여기 동아아파트는 백칠십 세대인데 이게 근처에 지금 저 앞에 또 한솔 솔파크 거기 아파트도 있고 다 같이 이렇게 모여 있다 보니까 좀 시너지 효과가 있는 것 같고, 뒤쪽에 프라자 아파트도 있어요. 거기도 리모델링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가격은 지금 새 아파트인 둔촌 푸르지오가 좀 비싼 편이고요. 삼십 평대가 십억 정도? 다른 아파트들은 이제, 어, 팔억이나 팔억 안 되는 금액을 형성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게 리모델링이 추진이 되면서 가격이 좀 올라서 둔촌 현대 같은 경우에는 구억대까지 요즘 거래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 둔촌동 쪽이 저는 사실, 그러니까 이 지역은 강동의 끝에 있는 지역인데도 구 호선 라인 쪽에 이제 일자리들이, 고급 일자리들이 이제 집중돼 있다고 봤을 때 이 지역은 강동 쪽에서 일자리가 있는 분들도 괜찮고, 뭐 여의도 쪽이라든지 구 호선 라인에 걸쳐 있는 사람들도 되게 괜찮으니까요. 급행이면은 진짜 진짜 금방 가거든요.
자, 여기가 둔촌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이 지역에서 새 아파트라고 볼 수 있고요. 이천십 년에 지어진 팔백 세대입니다. 어, 다만 근데 여기도 그렇고 이 뒤에 있는 프라자 아파트도 그렇고 지하철역까지 거리가 조금 애매해요. 보훈병원역까지, 어, 십 분 정도 걸리고요. 강동역이 지금 지도에서 봤을 때는 좀 가까워 보이긴 했는데 걸어 다니기엔 조금 멀고 버스를 타면 두 정거장 정도라고 합니다. 어, 근데 동료가, 동네가 되게 조용해요. 그리고, 어, 아파트 가까이에 길동 재래시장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되게 동네가 뭔가 정감 있지 않아요? 빌라들이 있는데도 빌라들도 약간 뭔가 약간 특색이 있고요.
응. 여기 약간 서울 안 같은데 나는?
네. 완전 서울 어디 외곽 전원도시 같은 느낌.
이런.
여기 보세요.
어. 아니, 나는 여기 빌라촌도 있잖아.
정말 깔끔합니다, 동네가.
되게 봉천동 같은 느낌의 좀 그런, 물론 어, 평지라서 또 그런 효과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좀 더 깔끔하게 좀 건물들도 새 건물이 많고 상가들도 그렇고
아, 예, 확실히 깔끔해요. 네. 확실히.
살기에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여기 둔촌동도 구 호선이 들어오기 전과 후가 어마어마하게 다르고 이제 앞으로 또 입주가 다 끝나고 나면 같이 또 재조명을 받을 게 오 호선은 사실 핵심 노선은 아니야. 오 호선은 왜냐면 핵심 일자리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노선이 아니거든. 오 호선은 또 반쪽짜리 오 호선. 그쵸? 갈라지니까 현재로서.
이게 구 호선이 들어오면서 위상이 완전 달라지는 거야. 구 호선은 황금 노선이거든. 중요 일자리를 다 지나가니까. 그리고 여, 더군다나 여긴 급행이니까 이게 와, 오 호선만 있을 때랑 차원이 다르지.
아, 아직도 비닐하우스가 있네요. 네, 여기 옛날에 다 방배동도 이랬거든요.
농작물도 있고 하니까.
저 어렸을 때 이렇게 주택단지 있고 여기 앞에 막 텃밭 있고 그랬었거든요.
음.
네, 여기도 이제 앞으로 이런 땅들이 다 없어지겠죠.
그쵸. 여기가 내가 그때 구 호선 들어온다고 여기 사야 된다고 막 그랬을 때 오빠가 아무것도 없다고 했던. <laughs> 내 네이버 지도상으로도 그때 당시에 아무것도 없긴 했어. 그쵸. 네이버 지도에서 본 모습도 바로 이렇습니다. 여기 뒤쪽이 바로 구 호선이에요. 우리 구 호선은 못 보겠지만
구 호선 한번 가볼까요? 어차피 근데 구 호선으로 가야 되잖아요, 우리가. 지금은 저렇게 텃밭을 심어도 텃밭에서 나오는 농작물이 더 가치 있을지 모르겠지만 조만간 저기는 이제 다 헐려서 없어지겠죠.
어, 여기는 <laughs> 되게 다른 느낌이다. 진짜 경기도 나온 것 같아. 가평 이런데.
진짜 경기도예요. 여기 보세요.
응.
이게 되게 이, 약간 이질감이 드는 게 아니라
동감가?
아, 약간 잘 어울려요. 막 아파트들이랑 이 아파트, 빌라, 푸르지오 아파트, 그 뒤에 빌라, 그 다음에 여기는
야. 주말 농장 이런 거 하나? 사람들?
옛날에 제가 진짜 좋아했던 게 잠자리하고 매미 잡는 거였거든요. 근데 그때 약간 잠자리하고 매미 잡으러 가, 자, 다니면은 나는 그 풀냄새 같은 게 나요, 지금.
응. 어, 진짜 풀냄새 난다 지금.
예, 지금 풀냄새 많이 나죠. 자연의 냄새죠. 살짝 비료 냄새도 섞인 것 같긴 한데.
응. 그래.
와, 이거 보세요. 고급 레스토랑이네요.
오, 사람도 많은데요? 되게 여기에 이런 게 있으니까 되게 경기도 외곽으로 나와가지고 레스토랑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메뉴도 오, 괜찮은데요?
괜찮네요, 진짜. 이 동네도 역시 인기 있는 동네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뭔가 다 장점이 하나씩 있어요.
여기도 되게 삭막하지 않잖아. 구 호선은 큰 길로 나가서 다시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아. 병원 쪽으로. 여기 뒤에 공원도 엄청 크게 이렇게 있네. 가족 캠핑장도 있고 허브 천문공원, 뭐 강동구 도시농업공원. 아니 되게 자연을 벗삼아서 애들을 키울 수 있는 것 같아.
네.
진짜 서울 같지 않은 느낌. 봐봐, 너무 좋아. 멀리 올림픽공원까지 안 가도 되겠네. 여기 바로 동네에 그냥 좀만 걸어오면.
아, 풀냄새가, 아, 풀냄새가 너무 좋아요.
음, 여기 아파트들도 많아가지고
아,
그니까 둔촌까지 들어오면 여기는 되게 또, 그치?
저희가 이제 오늘 이제 일정이 거의 마무리가 되고 있는데, 어, 여기 보면 산장 가든들 같은 거, 뭐 코다리찜, 아, 맛있는 게 많네요.
음, 그러게. 되게 경기도 나가가지고 가평 뭐 저기 어디냐 미사리까지 가서 밥 먹는 느낌으로다가 여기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예, 완전, 완전 여기는 뭐 미사리 느낌이네요.
여기 초록초록한 경치를 보면서 여기 공원 길 건너서 한번 찍고 이렇게 구호선 갑시다.
네. 그 다음에 저희는 구호선까지 한번 보여드리면서 오늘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 저희가 영상을 요즘 좀 너무 더워가지고 제대로 좀 못 찍는 것 같아서 좀 죄송하고요. 그래서 저희도 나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베프씨가 없는 기술, 있는 기술 다 동원해서 지금 동영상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오빠 지도를 보면 이 공원이 다가 아니다? 봐봐, 지도를 보면 봐봐, 이렇게 쫙 다 자연이고 여기는 산이랑 이어진 거고 공원들이 곳곳에 있어. 여기 어른들 이렇게 산책하기도 좋을 것 같고 애들 데리고 뛰어놀게 하기도 좋고 좋다.
어.
도심 속 자연.
진정한 숲세권은 여기였네요. 공원이.
둔촌주공 되면 그 안에도 조경 얼마나 이쁘게 해놓겠어.
아, 그럼요.
거기만 산책해도 정말.
아, 여기 좀 보세요. 무슨 서울대공원이에요, 거의. 저기는 뭐죠? 저 건물은?
약간 우리 스포츠센터 같은 개념이네. 저기 체육관이 있는 게. 어, 우리 축구공 이런 데 갖고 와서 놀면 진짜 좋겠다. 그지 않아? 저 축구하잖아, 아들이랑.
제가 아직 잘 몰라서 그러는데 리플로 누가 좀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들하고 공유를 하면은 <laughs> 의무감에 사는 건가요? 재미로 하는 건가요? 좀 궁금, 좀 궁금하긴 해요.
재밌지 않을까? 아, 근데 그런 건 있겠지. 아빠가 그만하고 싶어도 계속 놀아줘야 되는 거지. 애들이 그만하고 싶다고 할 때까지.
서울 시내는 넓고 돌아다니면은 좋은 곳도 많고, 근데 공통적인 거는 집값은 비싸고
그죠. 이 년 전만 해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짜증은 나고 화는 나는데, 그럴수록 좀 냉정하게 좀 바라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이게 어쩔 수 없는 현실이니까요.
여기서 또 더 오를 수 있습니다. 이게 뭐 비싸서 못 사겠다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근데 냉정하게 여기 되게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아, <laughs> 저 배가 불러요. 우왕. 저 안에 산책로가 있나 봐, 저렇게. 조명이 있네.
지금 저희가 완전 뺑 둘러와서 그러지, 푸르지오에서도 지하철까지 어 제가 보기에는 한 십오 분? 십오 분 거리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저게 구 호선이네요. 여기 지금 저희가 둘러봤던 뭐 현대 일 차, 푸르지오 그 외에도 지금 작은 단지들의 아파트들에서 여기 구 호선까지 오는데 멀지 않고요. 다만 이제 둔촌주공 아파트가 어마어마하게 크잖아요. 그래서 이게 오 호선 역세권인 부분과 구 호선 역세권인 부분이 나뉠 것 같아요. 저기 오 호선 둔촌동 역 쪽에 있는 데서는 여기까지 오는데 시간이 제법 걸리겠죠.
분명히 이제 뭐 마을버스라든지 그 버스를 이용해서 다닐 거예요.
저 버스가 네. 구 호선도 저기 여의도 방면 저 서북 쪽은 어마어마하게 지옥철이고 이쪽은 타고 다니기 괜찮대. 제 동생이 이쪽 구 호선을 이용하거든요. 자, 오늘 이제 여기서 끝낼까요?
네. 아유, 날이 더워서
더운 날 고생하셨습니다. 네, 지치네요. 시원한 거 먹어야겠다. 시원한 맥주를 먹어야 되나? 시원한 거 뭐 있을까?
시원한 콩, 시원한 콩국수 같은 거 하나 먹고 싶네.
시원한 거 뭐 있을까? 아, 아, 저랑 좀 생각이 다르세요. 저 생과일 주스 생각했는데 수박 주스.
고소한 콩국수에 설탕 안 치고 그 소금 쳐가지고. 아, 여기 지하철역,
끕시다.
새 지하철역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우, 잘 해놨네요. 지금까지 봐주시느라 고생 많았고요. 저희는 이제 이 영상이 아마 구월쯤에나, 아니 팔월 말쯤이나 편집돼서 나갈까 싶은데, 어, 제가 빨리 독촉해서 영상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장의 승차권을 사용하세요.
좋아요와 구독을 꼭!
많이 눌러주세요.
저희 집 좀 사게요. 꼭꼭! <laughs>
<laughs>